저는 brainLEO의 김진태 강사입니다. 자, 교류분석을 배우려면 이 정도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전체 내용을 보시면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어서 이게 되게 어렵지 않을까, 또 뭐 이렇게 많은 내용들이 있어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 모든 내용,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을 다 알아야지만 교류분석을 제대로 배웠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A가 뭔지, 또 PAC가 뭔지, 인생태도가 뭔지 이렇게 각각 배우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은 이 각각이 아니라 모든 것은 이 중에서 저기에 단어에 나와 있어요. 심리게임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이 심리게임을 분석하기 위해서 배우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후반에 있는 스트로크나 시간구조화나 각본, 또 교류 패턴이 왜 심리게임을 분석하는 데 필요한지를 다 연결해서 이해할 수 있어야지만 아, 교류 분석을 잘 배웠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는 이 전체의 내용을 다 배우고 어떻게 분석을 하고 활용을 하는지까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심리게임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자, 인간관계에서 벌어지는 나쁜 말 습관을 교류 분석에서는 심리게임이라고 부릅니다. 더 간단히 얘기하면 그냥 게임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나쁜 말 습관을 가진 사람들의 종류를 따져보니까 자기 말만 하는 사람, 가르치려고만 하고 또 부담스럽게 집착을 한다든지, 자기의 시간을 즐기지 못하거나 또 예의가 없고 편견과 자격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 또 귀여운 손주를 보고도 돌보지 못하는 어르신이 있고요. 자존감이 없는 사람들, 아무리 조언을 해도 자기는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리고 사이코패스, 또 실수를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화나게 만드는 사람, 또 중요한 상황에서만 꼭 계속 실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을 간단히 표현하면 기분 나쁘게 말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분 나쁘게 말을 하는데 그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심리게임은 이런 종류의 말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냥 분석할 수도 있죠. 우리가 이런 사람을 만나보면 아, 저 편견이 있구나, 저 자격지심이 있는 것 같아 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에서 끝나는 겁니다. 하지만 교류 분석에서는 이 사람들이 그럼 왜 이런 패턴을 쓰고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하고, 그리고 저건 확실히 저 사람의 문제인지 아닌지를 정확히 따져보는 어떤 그런 공식과 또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배우는 거죠. 대표적인 경우가 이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사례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해도 상대방 얘기를 듣지 않는 사람들 있죠. 먼저 화면에 보이듯이 수지와 희경의 대화를 한번 읽어보시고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영상을 멈춰주시고요. 먼저 대화를 한번 읽어주세요. 자, 이 대화에서 보면은 수지와 희경 중에서 누가 좀 이상합니까?
수지죠. 수지가 희경, 그러니까 언니죠. 희경 씨의 얘기를 듣는데 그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근데 하면서 계속 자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흔히 이런 사람들 뭐라고 하냐면 답정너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이 사람은 근데를 자주 쓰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면서 결국 뒤에 다른 얘기를 하는 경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조언을 받아들일 생각이 처음부터 없습니다. 남의 말을 듣지 않는 대표적인 대화법입니다. 음근대. 그래서 이런 사람과 대화를 하다가 짜증나니까 아까 나 가야 돼 하고서 헤어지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같이 여행을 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함께 움직여야 되고 몇 박 며칠을 같이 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면 문제가 커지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 음근대를 쓰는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일생 동안 가야 되는 길입니다. 쉽지 않겠죠. 자, 교류분석을 배웠다고 하시는 분 중에 이 PAC를 배우신 분들이 있습니다. PAC, 부모, 성인, 아이의 마음 상태를 보는 건데, 이거는 어떤 진단지가 있어서 그 진단지를 풀고 마치 성격 유형 검사처럼 이걸 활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를 배우신 분들은 말씀드리면 이거는 교류분석이 아닙니다. 교류분석을 하기 위해서 쓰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만 배웠다면 교류분석의 어떤 극히 일부분만 배웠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굉장히 오해가 생깁니다. 아, 교류분석도 성격 분석을 하는 뭐 그런 프로그램 중에 하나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 이 외에도 내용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교류분석 전체 내용 중에 이 PAC는 어떤 뭐 핵심이 되거나 본질적인 얘기도 아니고요. 또 하나의 사례를 좀 말씀드리면 남녀 간에 벌어지는 것 중에 자, 연인입니다. 근데 여자친구가 생일이에요. 그래서 남자친구도 뭐 선물을 사줄 의향이 있는데 여자친구가 선물을 알아서 사주기를 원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너 뭐 갖고 싶어? 내가 사줄게 라고 이렇게 물어봐서 사주려고 해도 이 여자는 이미 토라져 있는 거죠. 아니 어떻게 나를 사랑한다면 알아서 선물 사줘야지 그걸 물어봐? 이런 걸로 굉장히 화를 내고 토라지고 이제 삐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교류분석에서 얘기하는 심리 게임 중에 하나예요. 결국은 이 여자분은요, 선물로 받지도 못하고 남녀 간의 지금 관계도 어색해지고, 그래서 결국은 얻는 게 하나도 없는데 사실 이 방법을 계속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왜 계속 쓸까요? 원하는 것을 매년 얻지도 못하고 또 남녀 간의 사이도 안 좋아지는데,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기분 나쁘게 말하는 그 여러 가지 종류 중에 또 하나의 게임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게 쉽게 고치지 못합니다. 본인이 이게 문제라는 것을 정확히 인식을 해야 되고 그래야지만 고칠 수가 있는데 지금 말씀드린 이 교류 분석에 대한 내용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배워야지만 하나하나 분석을 하고 문제점들을 정확히 찾아서 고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해하기 어려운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회피 압박이라고 하는 건데 피하고 싶은 것이 다가올 때 경험할 기회조차 내면이 허락하지 않는다. 좀 말이 어렵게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본인이 한다고 해놓고서 결정적인 날에 안 해버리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면접이 있습니다. 그럼 면접날 잘 준비해서 가면, 또 가서 면접을 잘 치르고 오면은 다행인데 면접날 가버리지 않는 거예요. 자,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하고서 몇 년 동안 기다린 이 시험을 시험 당일날 망쳐버리는 겁니다. 안 가버리는 거죠. 늦잠을 잤거나. 그리고 자, 이렇게 강의를 하는 사람들은 본인이 강의를 가지 못하는 경우에 다른 강사에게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당일날 돼서 안 가버리는 사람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다 동일한 패턴이죠. 결정적인 순간에 잘 해야 되는데 그것을 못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습관이 돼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회피 압박이라는 방식을 계속 쓰는 겁니다. 자, 여러 가지 게임 중에서 이 회피 압박은 쉽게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가족 중에 이런 사람이 있으면 막 가족 나머지 구성원들이 너무나 걱정스럽고, 또 일하는 곳에서도 결국은 저 사람을 버리게 될 수밖에 없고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데, 성인이 돼서 이런 회피 압박을 쓰게 되면 이제 여기저기에서 결국은 신뢰를 얻지 못하고 사회생활도 굉장히 힘들게 됩니다. 자, 굉장히 간단히 몇 가지만 말씀을 드렸는데, 자, 교류 분석은 그래서 이런 사람들, 답답하거나 또 화나거나 또 짜증나고 대화가 안 되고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을 분석하고 정확히 따져보고 뭐가 문제인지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고객센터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또 병원 진상들 많이 전화가 오지 않습니까? 또 고객 중에도 그럴 수 있고요. 이런 사람들이 뭐가 문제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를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고, 사실 그런 전문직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사람들 많이 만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훨씬 뭐 일반적인 커뮤니케이션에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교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